아, 아유.
아, 뭐야? 아, 다른 집인 것 같은데요?
아, 27일 됐어요?
27일.
완전 애기다.
완전 신상하겠는데요?
와.
어? 더워? 더워요? 아자, 아자, 아자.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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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으악, 으악.
와, 이 노래랑 너무 찰떡궁합이다.
첫 만남. 그래, 진땀 난다니까.
태어난 지 27일 된 차차, 본명 김우아 아빠 슬리피입니다.
얼마 전에 슈돌에 나왔잖아요. 이순 아빠네서 육아 교육을 제대로 받았거든요.
네. 애기 밥을 먹었어요. 트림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아래로 쓸어서. 기저귀 한번 두 분 차보세요.
내가? 내가?
아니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저씨가 미안해.
차차가 이제 우아로 이름이 드디어 이렇게 생겼네요.
우와. 어머, 이름이.
뭐야? 이거 뭐야, 여기서?
딸이고 2024년 3월 29일 3시 46분.
차차야? 진짜로? 첫날이라고요? 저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요. 너무 예쁜데?
진짜 예뻐.
너무 예쁘지?
응.
차차. 차차 2주 됐어요.
우아야, 반가워.
아이고.
야, 한 달도 안 된 거잖아. 아이고, 저 손가락. 너무 잘 자라고 있다.
어머머.
귀엽다, 세상에.
진짜 귀여운데요?
너무 귀엽다.
아이고, 예뻐라.
쪽쪽이 큰 거 봐.
저 때는 막 손발이 막 다 작고 너무.
맞아요. 쪽쪽이가 이만하잖아요. 얼굴 반만 하잖아요.
왜 울어?
아, 조리원에서 이제 나오셨나 보네. 저 때가 제일 힘들거든요.
맞아, 아무것도 모르니까.
조리원에서는 좀 그래도 관리를 해주니까 그런데 집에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무서워 못 만지겠지 않아요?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요.
너무 작고 소중해가지고.
네.
으악! 아.
뭐 우왕좌왕하고 정신 없어. 맞아.
쪼쪽, 쪽쪽이, 똑똑, 똑똑이.
지금 뭔가 됐다.
뭐가 불편한데?
뭔가 불편한데, 그죠?
기저귀도 보고 앉거나 해야 되는데.
울면 기저귀가 첫 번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아유, 우리 아빠들.
예.
쪽쪽이 때문에 살았네. 차차 오늘 산후 도우미님이 오신대. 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지금 당장.
누가 오기로 했나 봐요.
그게 너 도와주시는 분 왔나 보다. 아유.
왔다, 왔다.
뭐야?
왔다,
이모님 오신 거예요?
자, 그 산후도우미가 바로 접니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이슬 씨가 가신 거예요?
저랑 준범이가 가게 됐습니다.
야, 복장 좋고. 아, 기다렸어, 기다렸어. 내가 기다렸다고. 준범아! 준범아, 봤지?
어떡해.
기억나?
오, 새 애긴가 봐.
차차, 차차.
어떡해.
안아줘?
오, 준범아.
지금 어때? 차차 어때?
준범아 애기야.
준범이도 저렇게 자기 딱 봐도 뭔가 동생인 거야.
지금 27일째.
맞아, 너무 동생인 거지.
D 플러스 27.
27일이에요?
27일째 태어났지. 와, 진짜 나온다 나온다 했는데 이제 애기가 정말.
어떻게, 잠깐만, 준범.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왜 이런지 모르겠어.
잠깐만. 왜 이러겠요? 지금 너무 낯서니까 그렇지. 저 손 한 번만 닦고 올게요. 내가.
와, 저것도 난 너무 신기해. 준범이 소파 위에 올려놓고 어디 가셨잖아요.
에?
저게 가능한지가 너무. 왜냐면 저희 뽀뽀는 소파에 올려놓으면 바로 뛰어내리거든요.
바로 준범 봐봐요.
야, 지금 그대로 있는 게 너무 신기해.
내가 몇 번 전화하려고 그랬어.
전화하시죠, 왜요?
왜 우는지 모르겠는 거야. 왜 우는지.
왜 우는지 아빠 목소리에 반응하네, 애기가.
차차! 차차!
애들 너무 큰 소리 내면 안 돼요.
아, 그래?
네, 고막이 아직 형성이 덜 돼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크게 했는데?
저는.
아, 뭐야 이거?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뭐예요?
뭐야?
뭐죠?
뭐야?
뭔데?
뭐야?
자격증이에요?
자격증이 있어요?
산후관리사 1급?
제가 산후관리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뭐야? 산후관리사 1급?
저 베이비시터로 찾아온 겁니다.
우와. 아니, 1급이면 엄청 높은 거 아닌가?
4월 5일. 어이구, 누가 그랬어?
우와. 좀 부탁드릴게요.
누가? 누가 그랬어, 우리 애기. 애기가 누가 그랬어요?
그렇죠. 안을 때 목을 잡아야죠.
아빠 질투나요. 아빠
어? 지금 누가 온 거야? 준범이가 온 거야?
잠깐만. 누가 그랬어, 우리 애기. 애기가 누가 그랬어요?
그때 그 아줌마랑 갔잖아.
아, 아빠가 다른 애기를 안으니까 이제 서러운 거지.
너무 서럽게 운다.
어머, 어머, 어머.
나 몰랐어, 진짜.
어머.
아, 준범이가 이렇게 격하게 우는 거 나 처음 보는데요.
나도.
잠깐만. 준범이가 저렇게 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왜? 그러니까 서러운 거지. 아빠가 다른 아기를 안으니까.
그 질투를 느낀다 계속.
드디어. 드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우야. 아.
우리 아빠 동생 한번 안아봐도 돼?
똘망똘망하네요.
한번 안아볼게. 한번 안아볼게. 동생? 그치?
안 돼, 안 돼.
동생 한번 안아봐도 돼? 아, 아빠 안아줄게. 오늘 안아줄게요.
어머, 어머.
이거 그리고 20.8도인데 20.8도 너무 추워요.
추워요?
너무 추워.
추워야 돼, 추워야 돼. 애들은 추워야 돼. 아닌가?
너무 추운데요?
아니 20도인
아니,
나 무슨 겨울인 줄 알았네 지금.
거예요?
아니 막 뭐가 얼굴에 막 올라와가지고 아,
태월을 올라오면 옷을 뺏겨야지.
너무 잘 왔어. 너무
추워요. 그리고 이게 저게 애기한테 직바람 들어오니까 그거 날개 설치를 해야 돼요. 바람 이쪽으로 안 가게 하는 거. 그거 설치해야지 직바람 맞으면 감기 걸리면 큰일 나요 진짜.
아, 내가 너무 높게 잡고 습도를 온도를 너무 낮게 잡고 했네.
네, 그러니까 너무 세게 틀었네.
잠깐만 있어. 쪽쪽이 있어, 쪽쪽이.
이거 역방쿠 아니에요?
맞아, 역방구.
역방쿠는 1시간 이상 두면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평생 여기 있었는데?
안 돼, 안 돼. 역방쿠는 써 있어요, 아예. 지금 안아야 돼요. 형 안아서 살살살살 달래봐봐요.
양손.
근데 뭐가, 어우, 왜 이렇게 손을 왜 이렇게 떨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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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히. 딱, 진짜. 자, 됐어.
척추가 다 지금 형성되지 않아가지고 몸 쪽으로 붙어야지. 그래야 안정감 느끼지. 심장 소리 들게. 그렇지.
아, 여기서 팔을, 목을 잡아주고.
오, 너무 신기하다.
돌려서. 미안해. 아저씨가 미안해.
아, 형 이제 애기 아빠 태 나네. 이렇게 잘 앉으려고 하는 게, 안으려고 하는 게.
잡았어, 이렇게. 준범아, 여기 차차 어때요?
준범아, 차차야, 차차.
어우,
어? 준범이가 질투를 엄청 하는 거예요.
질투야.
아, 형 이제 이거 뭔지 알아요?
아까 안 와가지고. 뭐야, 이거?
걸쳐가지고 젖병 물리는 거.
너무 좋다.
육아는 장비빨입니다.
저건 또 뭐야?
기억나시죠? 잠깐만요.
와, 그래. 나 이거, 우와! 너무 좋다, 이거. 이야.
애기를
너무 좋다.
두 손으로 더 편하지. 준범이도 저거 했었던 건데 기억나요?
너무 좋다, 이거. 나 주는 거야?
그럼요.
한 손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한 손으로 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어우, 야. 다 먹인 다음에 트름 시켜야지, 트름. 애기는 트름을 못 해요.
근데 27일 땐 진짜 어려워요, 어려워.
간다.
아이고, 진짜 애기야.
네, 목을 못 가눌 때라서.
맞아, 맞아.
이거를 이렇게 쓸어내려줘야 돼요. 치지 말고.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쓸어서.
이거 자세 괜찮지?
예.
그래서
어머, 어떡해. 진짜 애기야.
맞아.
이렇게 어깨 받친 다음에 이거 이렇게 쓸어야 돼.
준범이도 잠들었네.
준범이도 잠들었어요 지금.
긴장했어, 준범.
네.
아, 근데 참 와이프가 참 고생을 너무 많이 하더라. 이 출산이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 10년간 했단 말이야. 배에 주사 맞고 임신 다 해가지고 제왕절개까지 하고 지금 또 지금 아파하니까. 근데 제왕절개 해서 3.35kg. 그냥 유리관에 이렇게 딱 애기가 나왔는데.
어땠어요, 기분?
저 때 생각난다.
막 이게 내 애인가 정말? 막 믿기지가 않고.
맞아, 맞아.
아, 전 저 때 못 있었는데.
자, 손가락 5개고요. 발가락 5개 하나도 안 들려.
안 들려.
얼굴 보느라고.
맞아.
심장이 엄청 빨리 뛰더라고. 난 눈물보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말이 떨리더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벅차더라고. 벅차 오른다.
이거는
벅차 오른다는 거는 내가 이 순간 처음 느낀 거구나. 내가 살면서.
응.
와, 이제 막 책임감도 막 엄청나게 생기고.
아, 다 찍어놨구나.
아, 너무 귀여워. 웃었어.
저 베네도수.
차차 태어난 지 7일째. 자.
아, 진짜 하루하루 자라는 차차랑 함께 슬리피 아빠도 하루하루 성장하고 있네요.
사실 저도 이렇게 초보 아빠를 보니까 초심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아유, 준범이 이렇게 애기였는데 하면서. 아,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잊지 못할 순간이다.
했는데? 이거 좋아하던데?
왜 이렇게 손잡은 느낌이야? 왜 이렇게 슬리피 형이 내 아들 같고 약간.
<laughs> 손자 어때? 손녀 어때? 손녀. 우리 손녀. 추사랑 잡겠어?
이제 너무 감동스러운 거예요. 원래는 아기가 없다가 갑자기 딱 태어났을 때 애기 아빠 이렇게 하니까 약간 할아버지처럼 뭔가 아, 잘하고 있어서 다행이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쵸.
내가 뭐라고.
씨가 뭔가 이렇게.
오늘 고맙고 다음에 또 한번 부탁할게.
아, 오늘 괜히 와가지고 난 또 저기 한 거 아닌가, 불편함만 주는 거 아닌가 싶네.
아니야, 나는 고마워.
아니에요, 또 올게요, 형. 고생하세요.
가자. 오늘 바빠. 움직여야 돼. 바빠. 일로 오세요, 준범이.
또 다른 데 가시는 거예요?
이날 아니요, 이날 산후관리사 스케줄이 굉장히 바빴어요.
집에 가시는 거죠, 이제?
준범이 아추 빨리 오세요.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준범이 오르막길 제일 좋아하지? 올라와 빨리. 오다다다다 해서 올라와. 오다다다다다다다. 두 번째 집입니다. 오세요. 랄라라. 여긴가 봐. 아기가 자고 있대. 노크는 살살 초인종 누르지 말래요.
누구네 집일까? 또 다른 아기가.
누구죠? 정말 반가운 분들이에요. 앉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기 씨네 집입니다.
우리 슬기 씨 둘째 낳거든요, 얼마 전에.
아, 네.
해볼 수 있어?
나 근데 이거 봐, 좋다는 표시야 이거.
아, 우리 소혜 누나가 또 준범이 잘 챙겨줬었잖아요.
맞아요.
네.
옳지. 조심하고 앞에.
제가 이거 받았. 뭐예요 이거?
미역국, 미역국.
아우, 뭘 또 미역국을 또 끓여온 거예요?
심지어 또 따뜻해요.
어머머머머머.
진짜?
그냥 빈손으로 갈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출산한 지 정말 더 얼마 안 돼가지고 몸 관리, 산후 관리 해야죠.
이거 줄까? 준범이 옷에 이거 달래. 오, 이거 좋아해? 준범이 이거 좋아하나 봐.
뭐야, 그거 준범 집에 있는 토끼랑 똑같은 토끼.
아, 그렇구나.
애착 토끼 같은 거.
아, 준범이 잘 좋아졌다.
아, 이제 웃는다, 웃는다.
기분 좋아졌다.
준범아, 일로 와봐, 봐봐. 애기 좀 볼까? 우와, 애기야.
애기 안녕.
애기야.
애기 안녕. 이모 애기야.
손가락. 아이고, 힘도 좋아요.
웃고 있다, 애기가.
5개.
아, 아니야. 소혜 리에구나.
네.
손가락 움직이고.
아, 진짜 미치겠다. 너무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너무 예뻐요.
이모랑 같이 썰매 탔을 때 그때 뱃속에 있던 아기가 이렇게 뿅 나왔네.
꼭 나왔어. 근데 소혜랑 너무 닮았다.
소혜랑 닮았어?
오, 소혜랑 닮았어.
그래?
닮았어요.
둘째가 리에니까 소혜 리에해서 이제 소리자매.
소혜야, 우리 동생이야. 준범이한테 소개시켜줘.
동생 이름 좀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응?
공리에.
준범아, 너는 이름이 뭐야? 범.
이 중에서 준범이가 리에보다 했는데.
그러게.
형님이야.
그러면 소혜는 1등이네?
중간. 세 번.
준범이가 여기선 아는 것 같아요. 딱 소혜 동생이구나.
맞아요.
근데 소혜가 리에를 놀아주기에는 너무 어린데 준범이랑은 잘 놀아준다.
그러네.
기저귀 좀 갈아줄까?
아버지네요.
네.
근데 확실히 여유로우시네. 둘째 아빠의 모습이 내려놓을 때도 부드럽게 내려놓으시고.
형님, 키가 쑥쑥 커서 형님이야.
어머, 동생 예뻐하는 거 봐.
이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야.
형님이 시끄럽대. 누나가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뽀송뽀송하다. 아이고, 예쁘다.
시끄럽지? 시끄럽지? 야, 너 이제 울지 마.
왜?
준범이가 시끄럽대.
어이구야.
아니야, 근데 애기는 울 수 있어서 괜찮아. 고마워, 그래도 서혜야 생각해줘서 고마워. 준범이한테는 무한 사랑 또.
말투가 완전 다른데요? 친절한데요?
준범아.
뭐야?
우와, 준범이 좋아하는 딸기다.
아니 또 슬기 씨 남편분이 굉장히 섬세하시더라고요.
자상하실 것 같아요.
자상해요. 또 따뜻하고 sweet해요 참. 너 감사합니다 해야지. 일단 감사합니다부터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준범이 딸기 먹어, 딸기. 아, 빵 먹고 있네. 아유, 잘 먹네.
세상에 음악의 신이 있다면.
어머! 준범이 신났네.
준범이 좋아해.
남의 집 와서 웃는 거 거의 처음.
오, 내 손이 나 좋아.
준범아 자주 놀러 와.
네, 해야지 준범이. 이모 사랑해, 이모 삼촌 사랑해요 해줘봐.
준범이 이모도 사랑해.
하트.
이모도 사랑해.
하트.
준범이 잉크 좀 해줘. 이모한테 잉크. 예쁜지.
기분 좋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편안해.
출산 어떻게 잘 한 거야, 뭐야?
그러니까 아니 나는 낳기 전까지도 우리 계속 썰매장도 가고 그랬잖아.
그러게.
그러니까. 촌캉스 준비해, 촌캉스. 한 달 전에 저렇게 다녔는데.
엄마 탄탄이 꽉 잡아.
알았어.
너무 재밌다 이거 이제.
컨디션이 계속 좋았던 것 같아 그냥. 그리고 나서 이제 나는 사실 아기도 거꾸로 있고 해가지고.
여가였구나.
사실 뭐 첫째가 제왕절개라 둘째는 내가 한번 V백이라 그래가지고 자연분만을 한번 해볼까 그 생각도 했거든.
근데 너무 위험하지 않아?
근데 좀 위험하긴 한데 내가 근데 4년이 되면은 잘 아물어서 괜찮대.
수술 자국 있어가지고.
근데 이런 대화는 원래 엄마들끼리 하지 않나요?
수술할 때도 내가 아기를 보고 싶으니까 저 하반신 마취만 할게요 이렇게 한 거야. 저 하반신 마취만 할게요 이렇게 한 거야.
대단하다.
그래서 막 그래서 막 칼로 찍 긋는 소리, 막 쑥싹쑥싹 뭐 왔다 갔다 하는 소리, 애가 막 나오는 느낌도 나는 거야.
나 지금 약간 소름 돋았어 지금.
뭐가 덜컹 막 이런 거 있지. 애를 빼는 느낌 있잖아.
어?
그래서 애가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딱 났는데 애가 막 우는 소리가 나는 거야.
어.
바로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에.
너무 예쁘지, 내 사랑.
안녕.
와, 이렇게 예쁜 애기
탄탄아. 탄탄아 코가 왜 이렇게 높은 거야?
어머, 태어나자마자 미모.
너무 예쁘다.
웬일이니?
아니, 조리원 퇴소하고 다음 날 바로 그 쇼케이스 있죠. 바로 다음 날.
요즘 밴드, 여자 밴드 핫해.
너무 이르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소혜 때도 솔직히 아, 이제 내가 방송을 못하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현이도 그랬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생각을 다 하더라고.
그래서 나가가지고 이제 그거를 또 한 시간 딱 하고 오니까 내가 뿌듯한 거야. 아직 나를 찾아주는 곳이 있구나. 나는 그런 거에 약간 위안이 된다?
준범아, 기타.
어이구, 친절해라.
이거 말고 다른 거 줄까?
이래서 둘이 논다는 말이 이런 거구나 싶은 생각도 좀 들고.
진짜.
네.
누나가 이만큼 많이 가져왔어. 갖고 놀아.
혈육 아니고 피가 안 섞인 사람들과의 이런 상호작용은 처음이에요.
저희 또 수다산매경이다.
사촌 조카들이랑은 좀 이렇게 놀긴 했었는데.
토가 가져서 줄게. 여기 앉아. 여기 타. 우와. 준범이 잠깐만.
오, 준범아.
자.
옳지. 조심하고 앞에.
아, 애들이 놀아?
소희야, 나 애기 한 번만 안아보면 안 돼?
몰래 안아봤네, 몰래.
준범이 질투할까 봐 또 몰래 안았습니다.
첫 번째 애기 때는 약간 무섭잖아, 그냥 무작정. 근데 둘째는 이게
경력이 되다 보니까, 그지? 경력직이.
누가 아유, 눈이 너무 부셨죠. 어이구. 냄새가 달라. 냄새.
다르다, 다르다. 어머.
맛있게 먹었어요.
애가 지금 약간 극락인데? <laughs> 애가 너무 좋은데? 우와.
맛있게 먹었어요.
어머, 얘 보는 거 봐. 삼촌 좋아. 어머머머머.
아유, 너무 예쁘다.
예뻐. 이게 왜 이렇게 가만히 잘 있냐? 신기해. 어머, 어머.
나 옛날에 약간 울컥한다.
어, 그래?
준범이 생각 아니 왜냐면 너무 그때 여유가 없었어, 마음에.
옛날 생각나? 그래.
이 예쁨을 느끼기에.
맞아.
안고 있는 자세가 다르네. 불안하네, 확실히.
자자, 아, 힘들어.
근데 이제는 진짜 어색하다. 형 완전 지금 전문가 됐는데.
아유, 뭐 전문가라기보다 경력직이 됐으니까 이제는.
맞아.
지금 생각났어.
이제 이 여유를 갖고 또 진행해요.
쉽지 않아.
그래.
그때 또 쉽지 않아.
아 근데 저 약간 이때 약간 눈치 보이고 그러길까 봐.
저 아빠 찾고 있네요.
지금 아빠가 리에 안고 있는 거 아니야?
나 미안해. 아, 준범이 난리 쳤다.
그래 그래 맞다 맞다.
우와, 준범아, 아빠 한 번도 안 찾았네. 아빠 저기서 쉬하고 왔어. 준범 최고다. 빠방이 갖고 놀았어요.
아니 저 준범이 배고픈 것 같아서 밥 좀 저녁 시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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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밥 좀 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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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밥 좀 해.
내 사랑이라고 자꾸 하니까 이게
귀엽지 않아요?
잘 안 되네.
우와, 소혜는 좋겠다. 아빠가 맛있는 거 이렇게 많이 해줘가지고.
슬기 씨 남편분이 또 요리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아빠가 차려줬어, 아빠가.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현희 언니 무슨 일이야? 전복을 넣었네.
맞아.
와.
제대로더라고.
넣어야지.
대박이다.
아니, 슬기 많이 먹어야 돼. 슬기 많이 먹어.
잘 먹을게요.
많이 먹어. 아니야.
언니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내가 연락할게.
뭐야, 너무 맛있다. 준범이는 뭐 줘요? 뭐 줄까요, 준범이?
맘마.
맘마 줘요.
아, 말 너무 잘해.
준범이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구나.
그러니까 뭐 대박이다. 야 전복이.
준범이 뭐 줄까요? 국 줘요.
근데 말 진짜 잘 많이 늘었다.
아.
너무 잘 먹는다.
근데 아이들이 한 명이 잘 먹으면 저렇게 경쟁돼가지고 다 잘 먹거든요.
다 잘 연쇄
진짜.
국 줘요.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밥을 잘 먹으면 덩달아 나까지 잘 먹게 되잖아.
그러니까.
근데 얘가 안 먹으면 맘마 줘요. 근데 얘가 안 먹으면 맘마 줘요.
우와.
우와, 준범이가 들고 먹으세요.
우와. 아빠.
아빠도 먹어요? 아빠도 그럼 먹게 시간을 줘야지. 준범이 자, 이거 아빠 떠줄게. 준범이 먹어. 누나 맛있게 먹어요 해야지. 맛있게 먹어요. 예쁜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기분 최고입니다 지금.
소혜야, 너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이거 아시죠? 이거 한참 핫했던. 열고 나오면 둘째가 있는 거고 닫고 나왔으면은 끝인 거예요.
잠시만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기억나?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문 닫고 나왔어, 열고 나왔어?
열고 나왔어요.
열고 나왔다고 그랬어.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엄마 뱃속에서 있을 때?
얘 그때 열고 나왔다고 대답했었어.
완전 어릴 때 그 처음 물어봐야 돼. 너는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얘기해봐.
준범이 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열고 나왔나요?
뚜뚜 닫고 나왔어? 뚜뚜
열고 둘째다, 둘째다. 둘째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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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 왜냐면 얘가 의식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렇게 얘기해서 야, 뭐.
미리 축하드려요.
열고 나왔다고?
열고 나왔네.
빠빠빠.
와, 준범아 한 건 했다. 와.
이야. 준범아 오늘 애기들 보니까 좋았어요?
네.
진짜 좋은 표정인데.
소혜 누나도 좋았죠?
네.
소혜 누나 좋았대.
소혜 안아줘. 준범이 안아줘. 소혜 누나 너무 좋았대.
소혜 쑥스러워한다.
쑥스러워.
쑥스러워한다.
맘마 잘 먹었네. 소혜 누나, 소혜 안아줘. 안아줘. 준범아 고마워.
소혜 누나 사랑해요 해야지.
고마워.
아, 세상에.
아우, 잘했죠.
준범이 소혜 누나 사랑해요 해야지. 사랑해요.
약간 낯선가 보다, 준범이가.
적극적이야. 눈앞에 펼쳐진 하트. 눈앞에 펼쳐져가지고.
눈앞에 보여줬어? 너무 잘했다.
오늘 소연의 집에서 너무 예쁜 추억 쌓았네요.
아, 너무 좋더라고요. 소혜랑 리에랑 또 건강히 잘 크고 또 만나자.
I can't stop loving you. 너와 있을 때면 모든 게 꿈만 같은 걸. I love, always be with you. 너만 있으면 돼, baby.